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웃는 얼굴과 그 얼굴의 좌우 대칭성이 매우 중요한데, 그런 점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음, 한국인 대학생들의 에, 얼굴 이제 대칭도를 조사해 봤습니다. 그런데 남자는 오른 왼쪽 얼굴이 큰 사람이 약 사십 퍼센트 됩니다. 오른쪽 큰 사람이 적어요. 여자들은 반대로 예, 오른쪽 얼굴 우안 대형, 예, 오른쪽 얼굴 큰 사람이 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론 중간형도 있죠. 그러니까 완전한 중, 그 균제형은 아니지만 그 균제형에 포함시킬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 예, 설문에 의해서 뽑힌 미인들 순위를 한번 비교해 보니까 예, 미인들은 이 균제형과 관련이 높아요. 예, 그러니까 균제형, 좌우가 대칭형인 얼굴을 미인으로 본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이, 예, 대칭도가, 좌우 대칭도가 미모도와 상관이 높다, 뭐 이렇게 말하는 게 정확하겠네요. 근데 여기에 약간의 이제 교호성이 있긴 있습니다. 에, 미인 순위에서 일 등인 사람은 좌우 대칭이에요. 근데 이 등인 사람은 왼쪽 얼굴이 큽니다. 약간 남성형 경향을 띄었다, 그 말도 되죠. 삼 등인 사람은 다시 대칭입니다. 사 등인 사람은 오른쪽 얼굴이 큰 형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대칭형을 왔다 갔다 하니까 대칭형이 미인형 중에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이런 안면 대칭과 관련해서 몇 가지 의문이 생기죠. 사람의 얼굴은 좌우 대칭형이죠. 네, 대칭형입니다. 그런데 정작 모든 사람의 얼굴은 비대칭입니다. 완전히 대칭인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들은 다 비대칭이면서 비대칭인 얼굴을 <laughs> 좋게 보는 겁니다. 사람은 대칭안을 좋게 봅니다. 자기들은 대칭안을 좋게 보면서 미술 작품을 만들 때는 또 모두 비대칭으로 합니다. 네, 대칭과 비대칭 사이에 존재하는 어, 어떤 비밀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점에 대해서 좀 더 상세히 알면은 우리가 안면미가 무엇인가 이렇게 그 정체를 밝히는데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에, 안면 비대칭의 원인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뭐 네 가지 정도 생각할 수 있죠. 첫째, 유전입니다. 에, 조상의 에, 모습을 닮으니까 유전이죠. 근데 이 유전은 상안부의 비대칭의 영향을 받습니다. 음, 그것은 뇌 모양의 좌우차를 에, 조상으로부터 물려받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조상으로부터 받은 거니까 스스로 개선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또 시각적으로는 모류, 예, 모발이 어떻게 왼쪽으로 돌았느냐 오른쪽으로 돌았느냐, 또 옆머리카락의 굵기가 예, 차이가 있거든요. 예, 측두 모발의 굵기가 좌우차 이런 것도 정, 예, 영향을 미치지만 하여간 상안부 이마 부분의 비대칭은 예, 유전적인 요소가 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 생활에서 생기는 버릇이죠. 습벽. 음, 이런 건 가운데 얼굴 중안에서 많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가운데 얼굴은 이제 눈이라든가 코라든가 뭐 뺨이라든가 이런 건데, 여, 여기는 뇌쓰기의 좌우차에 의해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건 이제 태어나서 생활 버릇에서 오는 좌우차 같습니다. 이것은 뜻밖에도 쉽게 일어나고 또 쉽게 개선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짝눈인 경우가 있죠. 상안검부 근육에 의해서 눈이 커졌다 작아졌다 하고 오른쪽 왼쪽 눈이 크고 작고 차이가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것은 그 지배신경이 동측성 오른쪽 뇌가 오른쪽 눈으로, 대측성 오른쪽 뇌가 왼쪽 눈으로, 양측성 오른쪽 뇌가 양쪽 다 뭐 이렇게 관련 지어서 생기는 이런 일 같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어느 한쪽으로 습관화되면 그것이 계속 이제, 이제 잔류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저작 습관입니다. 이것은 아래 얼굴, 하안의 비대칭에 관계가 있는데, 대개 우리는 오른쪽으로 씹는 사람은 계속 오른쪽으로 씹죠. 씹기를 바꾸려고 해도 의식적으로는 잘 안 됩니다. 뭐 충치가 생기거나 이렇게 해서 불편해야 바꾸지 여간해서 잘 바뀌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씹는 쪽으로 하악지, 턱 밑에 그 턱뼈가, 귀 밑에 턱뼈 있죠? 그게 길이가 짧아집니다. 그러면 그쪽으로 턱이 결국은 돌아가는 결과가 되죠. 그래서 하안의 비대칭이 일어납니다. 하안의 비대칭은 저작에 의해서, 또 수면 자세, 엎드려 자거나 턱을 괴고 있거나, 이게 머리가 꽤 무겁기 때문에 잠자는 여덟 시간 동안 이 머리 무게가 턱뼈에 계속 압력을 가하는 거죠. 그러면 턱뼈가 삐뚤어집니다.
또 충치나 발치나 또는 교정 이런 걸 할 때 뭐 삐뚤어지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것이 결과적으로는 삐뚤어지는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안면 비대칭의 원인이 되죠. 뭐 그 밖에 이제 사고라든가 이런 기타 요인도 있습니다. 예, 이게 우리 집 고양이인데, 우리 집 고양이가 평소에 눈이 이렇게 동그랗습니다. 좌우 크기가 같아요. 근데 두 마리 중에 이 녀석이 식탐이 많아요. 그래서 달라는 대로 다 주면 너무 체중이 많이 나가게 되기 때문에 좀 제한을 시킵니다. 예, 밥을 달라고 했는데 짝만 주고 자기는 안 주면은 막 속상해하죠. 속상할 때 보면은 왼쪽 눈이 점점 이렇게 작아집니다. 이게 <laughs> 눈에 뭐가 들어가서가 아니고 막 속상할 때 이렇게 얼굴이 변해요. 그러니까 사람도 이런 가운데 얼굴, 눈을 포함하는 가운데 얼굴의 비대칭은 평소, 예, 평소의 그런 뇌쓰기의 버릇이라든가 이런 것이 습관화돼서 일어나는 일이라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고양이도 그러니까 복잡한 사람, 더 예민한 사람이야 더 말할 게 없죠. 또 에, 화난 표정은 얼굴의 비대칭을 초래합니다. 화가 나면 양쪽에 똑같이 화가 나서 영향을 미칠 것 같죠? 물론 이것은 진짜 화난 게 아니고 화난 것을 연기하는 거니까 실험적 표정이죠. 실험적 화난 표정인데, 근데 이 얼굴을 보고 그 다음에 웃도록 하는 웃는 표정은 좌우가 대칭화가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칭의 비대칭에 관여하는 요소 중에 화난 표정은 비대칭을 초래하고 웃는 표정은 대칭을 가져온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칭이 미모도와 상관이 있는데 그것이 뜻밖에도 우리의 선천적인 유전적인 요소와 그 다음에 생활 습관적인 요소, 뭐, 음, 표정도 습관화되면 그것이 생활이죠. 생활 습관화죠. 이런 것들과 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상안보다 예, 표정이 없는 얼굴에서 웃는 표정을 갖게 되면은 예, 대칭성이 높아집니다. 그 밖에 다른 요인도 있죠. 뺨이 볼록해진다든가 무슨 이제 눈썹이 올라간다든가 눈동자가 보이는 면이 다르다든가 이런 여러 요인이 있지만 그런 건 차차 나중에 설명드리고, 예, 대칭도에 대해서, 좌우 대칭에 대해서 말씀을 예, 지금 드리, 드리는 시간이니까 대칭에 관련해서 보면 예, 웃는 표정이 왜 미인으로 보이느냐? 이것은 웃음의 대칭화 힘이죠. 얼굴을 대칭화하는 그런 힘이 예, 작용하고 있는 거다. 이건 에, 잘못된 감정이라든가 나쁜 감정이라든가 이런 것이 비대칭화를 초래하고, 웃는 감정이라든가 즐거운 감정, 웃는 표정이 대칭화를 초래한다. 그것이 대칭화 때문에 결국은 미모도가 올라간다. 상대방이 웃는데 내가 기분, 기분이 좋아지고 그 사람이 미, 예뻐 보일 이유가 없죠. 그러나 그것이 대칭화를 가져오기 때문에 이뻐 보이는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상안보다 웃는 얼굴, 찡그리는 얼굴, 환한 얼굴보다 활짝 핀 얼굴이 예, 대칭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이것이 미모도를 증가시키는 요인으로, 예, 요인 중에 한 가지, 요인 중에 한 가지로 어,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얼굴 읽는 법, 얼굴 읽는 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